케이비에스와 MBC, SBS 방송 삼 사가 불법 TV 다운로드 사이트에 현상금을 내걸고 공개 수배했습니다. 미국의 한인 언론에 따르면 방송 삼 사의 연합체인 한국 콘텐츠 라이센싱 연합은 클럽나라와 디스크팸, 한인디스크 세 개의 불법 사이트 운영자에 만 달러 현상금을 내걸고 공개 수배했습니다. 콘텐츠 연합은 한국 티비와 영화의 저작권 침해 행위는 미 당국의 단속 대상이 된다며 해당 사이트가 불법인지 모르고 다운로드한 일반 사용자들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현지 한인 언론에 따르면 이 단체는 해당 사이트 세 곳의 서버 소재지가 미국에 위치해 미국 법으로 처벌할 예정이며 또 다른 불법 사이트들도 소재지를 파악해 고발 조치할 방침입니다. 이 같은 불법 사이트 문제는 미국뿐 아니라 캐나다에서도 자주 거론되고 있으며 최근 들어 저작권법에 대한 사법당국의 조사와 처벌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미 이민세관 단속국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제공해온 월드 멀티미디어 그룹 운영자 두 명을 저작권 침해 혐의로 기소하고 사이트 십여 곳을 강제 폐쇄했습니다. 또 캐나다에선 케이비에스와 MBC 아메리카, SBS 인터내셔널, alltv가 오케스트라를 상대로 법정 소송을 벌이고 있으며 적발 시 김재훈 대표는 백만 달러 이하의 벌금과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김 대표뿐만 아니라 이들 불법 사이트에 광고를 낸 광고주들도 형사상 사건으로 간주한 연방경찰이 수사에 착수할 경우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불법 사이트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가 예상되는 가운데 alltv와 미주 방송사들은 오케스트라와 같이 웹사이트를 기반으로 자행되는 불법 행위에 대해 강도 높은 감시를 벌여 고소할 방침입니다.